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네시아에서 지인이 어, 식물 같은 걸 키워서 한국으로 이제 다시 수출하시는 그런 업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전 이름 같은 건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여쭤볼게요. 어, 바나나 풀도 있고, 아무튼 야자를 어, 어우, 많네. 여기는 이제 실내인데요. 이렇게 식물들을 예쁘게 키우고 해서 오, 종류가 되게 많아요. 아, 공기도 상당히 좋고 여기가 기후도 되게 좋아서 병충해 같은 게 있는, 있어서 이렇게 그늘막을 치신 게 병충해 때문에 치신 건가요?
그늘 지워주려고.
아, 그늘. 아. 얼굴 나오셔도 되, 되면 얼굴 찍을 거고요. 얼굴 나오시는 거 안 되면 발만 찍을게요. <laughs> 상관없어도 돼요. 자, 여기가 이렇게. 어, 이게 이름이 뭔가요?
자바.
차바, 자바.
자바.
어, 자바섬인가? <laughs> 자바.
이건 안했지.
아네띠. 오, 되게 크다. 한국에서 좀 본 것 같은데.
음, 한국에 다 있네.
어, 어, 금방 수달.
저거 저기 펜다.
<laughs> 지나.
수달. 이제 이제 콤팩타.
예. 아, 잠깐만요.
이거는
요게?
이게 다 콤팩타야 저게.
아, 큰 게?
큰 거 적은 거 이거.
네네네. 아, 크, 이게 큰 거, 저게 작은 거, 콤팩타라는 거군요.
적은 거.
어, 금방 수달 봤어. <laughs> 여기는 세 번째, 세 번째 농장? 어. 아까 거기보다는 조금 높이 자라는 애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대나무로 이렇게 기둥을 다 해놓으셨구나. 근처에 대나무 큰 게 되게 많아서 그냥 잘라와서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음, 옆에 물이 흐르고, 여기가 고도 한 삼천, 여기가 현재 고도가 한 칠백 정도 되고요. 여기가 한 삼천 미터 되는 산이 옆에 두 개가 있어요. 근데 경치가 좀, 아, 저기 집이 이렇게.
여기가 사계절 뭐 여기도 약간의 계절 변화는 있는데 되게 시원하고 살기 좋아서 일부러 여기 사신다고 하더라고요. 고도가 워낙 높으니까. 지금 현재 고도가 여기가 보통 계속 올라가면 그러니까 삼천 미터까지는 계속 올라갈 수 있으니까 공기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 네 번째 작업장? 어, 되게 높네요. 아까 대나무보다 훨 굵고, 와, 이렇게 굵은 대나무도 <laughs> 비교되시죠? 제 손. <laughs> 여하튼 anyway. 얘는 아까 이름 한 번 더 알려주시겠어요? 얘는 뭐라 그러셨죠? 마니띠? 얘는 뭐 이렇게 공기물을 정화하고 뭐 이런 건가요? 아니면 역할이 얘는 뭐죠? 어, 어떤 거에 좋죠? 관상수?
관상수로
관상수? 어. 여긴 또 다른 곳입니다. 어, 여기는 이, 예쁜 색깔 뭐 저런 것도 있네. 어, 그래요?
크지.
이렇게 큰 게? 음. 얘는 이름이 뭐예요?
이거
한국에서는 고도세피아. 어우, 키가 제가 저보다 큰데요? 백, 예.
큰 것도 있고 적게도 만들고 다양하게 만들지.
아, 저기 작게 만든 거, 얘 크게 만든 거.
이렇게 작게도 만들고, 이건 이제 이렇게 이 단.
예, 예. 이 단, 일 단, 이 단. 아,
여기 이제 바로 한국으로 수출할 수 있는 이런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고.
음. 고도세피아는 얘는 삼 단. 저보다 키 큰 애들로, 백팔십 정도 되는 애들로. 음. 다섯 번째 구역입니다. 네네.
여름에 방에다 이 화초를 갖다 놓으면은 모기가 안, 저기, 모기가 제일 싫어하는 식물이에요.
네. 아, 그래요? 어, 저 이거 도- 이런 거 있- 꼭 있어야 되는데. 아, 얘는 게, 게다.
요것, 요것도 그렇고.
예. 얘는 알아요. 허브?
이것도 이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한국으로 나가는 거죠.
음.
엄청 크게, 크게.
예, 되게 큰데요? 한국에서 보던 높이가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하튼, 어우, 되게 크고 굵고, 어, 아이고, 네.
요놈 하나를 이렇게 다 찢어봐야 돼. 이렇게 대를 해서.
진짜.
네.
자기가 이쁘잖아요.
아, 어우, 너무 큰데? 어디, 어, 밖에다 정원수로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해를 잘 받아서 그런가? 쟤는 되게 노랗게 잘 익은 것 같아. 옆에 거는 약간 파란데, 아, 얘는 진짜 센 노랗네. 음, 얘를 놓으면 모기가 안 온다고? 오, 저 모기가 잘 물려갖고 식물하고 같이 있으니까 좀 여기 말씀하시는 지인이 편한 것 같아, 마음이. 아까 그분이 칠십팔 세 정도 되셨는데 되게 정정하시죠? <laughs> 공기 좋고 맑은데 여기서 한 십, 요분도 한 십팔 년 정도 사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여기서 일을 하신다 하시고, 어우, 칠십팔 세 같진 않아. <laughs> 요즘 한국 분들도 다 정정하시지만, 어, 분이 바나나를 주셨어요. <laughs> 오락하고 있다? 오락 이게, 어, 이거, 이거, 이거 뭐지? 뭐지? 아, 저도 잠깐 했었는데, 여하튼. 바나나를 주셨어요. 어, 근데 바나나가 되게 신선할 것 같아. 어, 인건비는 딴 데보다 좀 더 주신다고 그래요. 한 이십만 원 조금. 그러니까 오십 명이 일을 하시니까, 그러면 한 달에 오십 명 일하고 이십만 원이니까 천만 원인가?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인건비는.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하여튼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여튼 이분이 주신 바나나는 맛있게 하나 한 송이 먹어보겠습니다. 초콜릿 커피라. 알겠습니다. 오, 맛이 너무 달고 맛있어. 음, 바나나도 맛있고.
아이사.
음, 바나나 풀이 많네요. 아이고, 어, 길에도 많고. <laughs> 일부러 심어놓진 않으셨다고 하는데 저 옥수수하고 바나나 풀하고 이렇게 다 야외 농장이라고 하십니다. 네네네. 왜 S자로 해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나중에 이제 굵어지면은 이 정도 굵으면은 모양이 좋잖아요.
네네. 어, 아, 뭐야? 어, S자.
여기서 보면 S자 생겼죠. 표가 나고.
네네네네. 아, S자로 <laughs> 이렇게 하면 이쁘다고? 아, 예. 어우, 네네.
이것도 이제 심어놓은 거.
이게 꽃인가? 되게 신기하네, 꽃이. <laughs>
어.
Halo. <laughs> 어우.
Halo보다는 pagi만 이제 아침에 만나면은 그냥 Pagi.
네. 네. Pagi, 아침에는 halo보단 아침에는 pagi.
예, 예.
오케이.
점심 때는 siang.
시- 점심은 siang.
저녁, 저, 저녁, 저녁 때는 sore.
Sore?
Sore.
Sore?
그리고 malam, 밤에는 malam.
Malam? <laughs> 밤, malam.
밤이가 malam.
밤에 만나지 말란 말이야. Malam. 오케이. 아, 색이 좋네요. 이렇게, 어우, 저기, 저기 산이 몇 미터죠?
그게 이천구백 미터고, 이천구백 얼마 되는데, 작년에 비 와서 사태난데, 저기 가운데 고랑 이렇게, 이렇게 산사태 났던 자리.
네? 이천구백? 어이야. 아, 한라산이 천구백 얼마 정도 되는데 이천구백?
한라산보다 이게 조금 더 높아요.
아,
우리 집 옥상에서 올라가 보면은, 한입이 아주 아침에 보면 공기가 좋아.
네. <laughs> 아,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사람들이 써서.
깨끗한 거예요. 또 내려오면 되니까.
네네.
이제 또 바꿨습니다.
아, Halo.
Pagi,
아, 토끼, 아우.
리아.
<laughs> 아, 아까 가르쳐 줬는데. 아, 염소, 어, 염소가, 아, 오케이. 응가 때문에.
이 나라는 kambing이라고 그래.
Kambing. Kambing?
Kambing이야, 이게 또, 이구아냐?
Halo. <laughs>
Pagi, 하시더라도, cantik이라는 것이 너 이쁘다라고.
네네네. 아, cantik? 예.
너 이쁘다 하면은 고맙다고 그래.
예. 아,
한국 같으면은 뭐 새끼하고 미친놈이야, 진짜.
<laughs> 미쳤나. <laughs> 그치. 어, 너 이쁘다, cantik 이러면 여기서 고맙다고 얘기한다고. 음.
이쁘다 소리를 cantik이라고.
네네. Cantik.
이게 이제 교회고.
아, 무슬림 교회. 어, 아이고.
여기.
네. 배가 되게 다 빨가네. 다는 아니지만, 오, 배가, 오, 올라갈수록 또 빨개져요. Terima kasih. 아, terima kasih. Halo. <laughs> 아, 어. 아. 아야, 예, 아야. 아, 병아리 있다.
병아리 병아리.
아이고, 병아리 있네.
인가걸로 얼마나? 이게 저기 아양나
우와, 바나나가 되게 커요. 어, 이게, 이게 이제 달래라고 한대요. 달래랑 비슷한 과라고 하는데 이렇게 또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아,
리모스 아선. 레몬하고 비슷한 게 친구.
아, 그래요? 여기 지역 이름이 뭐죠? 여기?
여기가 치사르바.
아, 이거 찌사르방. 찌사르바. 오케이.
이 연설 전체가 다 치사르바.
아, 찌사르바. 아이고.
이게 어디 있어?
어, 어, 지금 뭐예요? 어, 이거? 어, 열매예요?
아, 꽃이라고 그래요.
아, 꽃. 꽃이 이렇게 생겼. <laughs> 어, 어, 색이 되게 화려하다.
야,
<laughs> 룰루. 천원 지폐.
아까 그 사람이 그 오십 먹었다는 게 난 말이 안 돼요.